일단 내가 서포트가 안 되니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그래서 엄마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식당 일을 시작을 했었지.
구나라고 처음으로
지금도 기억하는 게 손이 이렇게 많이 잘리셨어. 이렇게 병원에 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한테 이제 첫 번째로 했던 말이 나 일 못하는데 어떡하니? 원재야 미안해. 특히 엄마가 나한테 할 말은 아닌데.
우리 조반장님과 함께 오늘 마흔에 우리가 버려야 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주변에서 뭐 마흔에 꼭 해야 될 거, 이거 꼭 챙겨야 돼.
이뤄야 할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 많다는 거지.
그치. 근데 여태까지 우리가 계속 그렇게 달리면서 살아왔잖아.
그치.
20대, 30대, 40대 계속 더 해야 하는 것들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것 같거든.
음, 음,
우리도 마찬가지였고 사실은. 많은 인생을 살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점에 돌아보니 아, 그거는 좀 내려놓길 잘한 것 같아.
음, 음, 음,
혹은 아, 이건 좀 내려놨었어야 돼.
음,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
음.
우리가 처음 결혼을 했을 때 기억나?
언제? 어떤 순간을 얘기하지?
처음 결혼했을 때. 두 번 결혼한 거 아니잖아?
아니지. 처음.
<laughs> 넉넉한 형편으로 결혼을 했던 건 아니잖아.
그치. 우리도 힘들었고 특별하게 우리가 서포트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었으니까.
그치. 아버님도 사업에 실패하시고 우리 아빠도 그때 공무원 퇴직을 하시고 보이스피싱으로 엄청 큰 돈을 날리시면서 양가 부모님이 정말 경제적으로 되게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자기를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엄마, 아빠, 나, 그리고 여동생. 이게 나한테는 이 세상의 1번 가족이었고 내가 그 가족을 지켜야 되는 존재라고 나는 생각을 했어. 아버지가 또 경제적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시기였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예 의욕이 없으셨잖아. 근데 자기랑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였어. 대기업을 다니면서 월급은 많았지만 집을 서포트하는 데 사용을 했었으니까.
그치. 아버님이 거의 일을 안 하셨고 거의 뭐 술만 드셨고 아예 삶의 전의를 상실하신 상태였고.
그치. 그치. 그런 상황에서 엄마 아빠가 너무 힘들어 하는데 그걸 내가 내버려 두고 볼 수가 없었어. 그래서 내가 계속 쏟아 부었던 것 같아. 결혼하기 전까지. 그리고 부모님도 지금까지 나를 키워줬기 때문에 이 부모님을 내가 어떻게든 부양해야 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었어.
부양해야 된다.
집에서 엄마가 뭐 보험을 새로 가입을 하셔야 돼. 그럼 그 모든 것도 내가 다 알아보고. 근데 엄마가 갑자기 병원을 가야 된대. 갑자기 다리가 아프시대. 그럼 병원도 내가 알아봐야 되고. 이 모든 거를 다 장남인 내가 다 책임져야 된다는 그 생각이 너무 뿌리 깊게 잡혀 있었던 것 같아. 그 마음이.
맞아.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엄마 아빠가 있고 아들이 있는데 이게 내가 대기업을 취업하고 20대 후반이 되니까 이게 바뀐 느낌인 거야. 이렇게 내가 부모가 되고 엄마 아빠가 나를 의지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야.
음.
이렇게 된 데는 뭔가 이유가 있었다는 생각을 한 거야. 근데 이 책임이 나한테 있더라고.
음.
이 부모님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거나 위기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드렸어야 됐는데 나는 이거를 그분들이 생각할 기회를 주지 않고 돈으로만 계속 수혈을 한 거야. 괜찮아. 내가 많이 벌지 않아서 우리 살 수 있어. 먹고 사는데 문제 없어. 그러다 보니까 점점 엄마 아빠는 나를 의지하게 되는 것 같아.
음.
아빠가 그때 한 50대였으니까 충분히 사업에 실패했더라도
50대였으니까 다시 일어설 수 있거나.
재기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빠가 나를 의지를 해버리셨던 것 같아.
음.
아버지가 운전을 하시다가 뭔가 차에 접촉사고가 나거나 문제가 발생을 했어. 그럼 예전 같으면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해결을 하셨거든. 근데 어느 순간부터 문제가 발생을 하면 나한테 먼저 전화를 하셔. 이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
음.
그런 말을 왜 할까 생각을 해봤더니 돈이 들어가는 문제인 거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빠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마음이 있었지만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빠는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을까?
음. 음.
라는 생각이 뭐 지금 들기는 하네.
음.
그렇게 아빠가 스스로 타개해서 나갈 수 있는 길을 내가 너무 금전적인 서포트로 인해서 아버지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를 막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자기랑 결혼 준비를 하면서 이제 결단을 내린 거지.
음.
근데 그때 너무 힘들긴 했었어. 그래서 내가 그때 같이 앉아서 그런 얘기 했지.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아빠 이제 나도 이제 결혼하고 집도 없고 이제 결혼하고 애도 낳고 살아야 되는데 엄마 아빠한테 금전적인 서포트는 당분간 하기 힘들 것 같아 라는 얘기를 전했던 것 같아. 그때 엄마가 울었던 것 같아.
음. 그러면서 어머님이 평생 일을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었는데 그때 식당을 나가기 시작하셨지.
그치. 맞아. 엄마는 아빠가 사업이 잘 됐기 때문에 한 번도 돈을 벌어본 적이 한 번도 없이 사셨다가 일단 내가 서포트가 안 되니까 이제 엄마 아빠도 그때부터 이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뭔가 일을 찾기 시작하신 거야.
음. 이제 살아야겠구나라고 처음으로.
그래서 엄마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식당 일을 시작을 했었지, 그때.
음.
처음에는 되게 많이 아팠어. 그래서 허리도 아프고 안 해본 일이잖아, 식당 일이라는 게.
허리 아프시고. 음.
처음에는 솔직히 힘들었어. 왜냐면 식당 일을 간대. 그리고 뭐 힘든 일이 있으면 또 전화를 해, 나한테. 뭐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다. 식당에 갔었는데 뭘 떨어뜨려서 깨먹었다. 그래서 주인한테 혼났다.
음.
그리고 뭐 솥뚜껑 같은 거로 옮기는데 너무 너무 아파.
음. 뜨거워가지고.
엄마가 실제로 손가락을 이렇게 많이 잘리셔서 접합하는 수술도 하셨거든. 지금도 기억하는 게 손이 이렇게 많이 잘리셨어. 이렇게. 그래서 엄마 말에 의하면 단어 선택이 좀 그런데 너덜너덜해져 버렸대. 근데 이거를 병원에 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한테 이제 첫 번째로 했던 말이 나 일 못하는데 어떡하니?
원재야 미안해. 내가 이 손이 이렇게 돼서 일을 못할 것 같아. 근데 일을 못하니까 너무 미안하다는 얘기를 나한테 하는 거야. 그게 엄마가. 되게 엄마가 나한테 할 말은 아닌데 그때 내 서울에 있었던 내용인가 보다 그러면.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 그때. 저 이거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렇게 힘들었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엄마 아빠랑 경제적으로 분리가 되면서 엄마 아빠가 더 잘 살아가는 게 느껴졌어. 뭐 평소에도 검소하신 분이었지만 더 검소하게 사시고 그 두 분이 어떻게든 살아가겠다고 아둥바둥하는 모습에서 그냥 내가 한 발자국 떨어져 있는 게 본인들 삶에 맞다고 생각을 한 거야.
일이라는 것 자체가 그게 돈하고도 연결이 되기도 하지만 내가 일을 함으로 인해서 자존감이 살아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 지금 어머님, 아버님이 제일 행복해 하시는 지점 중에 하나가 둘이 벌어서 빚을 조금씩 갚아가는 그 재미?
그런다고 뭐 경제적으로 여유 있냐? 그거 아니야. 근데 본인들이 조금씩 벌으셔가지고 그거를 1년 동안 모아서 집이 현재 주택담보대출이 있으니까 지금 주택담보대출을 1년에 1,000만 원씩 1,500만 원씩 갚아가는데 너무 행복하대.
음,
그러면서 본인이 번 돈으로 살아가는데 너무 행복하네. 두 분이서 막 국밥 먹으러 가고 이렇게 가까운 데 가시면서 사시는데 너무 행복하다는 얘기를 나한테 많이 하시는 거야.
음, 음,
얼마 전에 이제 아빠랑 네 살기 찾아간다고 엄마 아빠를 버린 느낌이었대. 아빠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음,
그때 아빠가 실제로 느낀 감정이 그랬대.
음.
그래서 그 배신감에 본인도 다른 일을 찾게 됐고 이를 악물고 더 악으로 깡으로 사셨다고 하더라고.
이를 악물고.
근데 그러고 나서 몇 년이 더 지나니까 아빠도 알겠다고 하더라고.
음,
그때 원재 너가 했던 그 선택 때문에 아빠가 지금 60대의 삶을 더 행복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다고. 만약에 너가 그때 계속 엄마 아빠를 도와줬다면 자기는 이렇게 새로운 일을 찾으려고 해보지도 않았을 거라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
음,
너무 부모를 내가 다 챙기고 내가 모든 거를 다 해야겠다는 생각을 우리 40대가 조금 버리면 우리한테도 좋지만 부모님한테도 좋은 일이지 않을까.
음, 음.
이거를 움켜쥐고 있으면 서로 힘든 일인 것 같다.
뭐 여유가 있으면 할 수도 있겠지.
음,
근데 이제 둘 다 양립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시점에서는 너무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아버님이 늘 나한테 하셨던 얘기는 뭐냐면, 며느라 고마워. 고맙다는 이야기 진짜 많이 하시거든. 처음에는 못 알아들었는데 그냥 너희가 그냥 너희 둘끼리 잘 살아줘서 고마워 였었고, 내가 이렇게 일을 찾을 수 있게 계속 말을 건네주고 이게 너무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셨거든. 결국은 이 사람의 행복이 뭘까를 떠올려 보면 부모님에게도 정말 무너져 내렸던 어떤 일에 대한 자존감, 삶에 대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어쩌면 더 큰 우리의 서포트의 역할이지 않았을까.
음,
근데 우리는 좀 빠른 시간에 본의 아니게 부모님의 상황이 그래서 30대 때 우리에게 기대셨는데, 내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을 보면 이제 그 압박이 오는 거지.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40대가 되면 부모님이 한 70대 정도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뭔가 경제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렇다고 40대가 여유 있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지.
음,
40대가 생각보다 돈 들어갈 때가 많고, 이제 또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40대가 내가 이제 회사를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표가 오는 시간이기도 하잖아. 조금 더 객관적으로 우리의 상황들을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너무 애쓰지 말고 내려놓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지.
음, 음,
근데 사실 이 얘기 하는 거 어렵긴 하잖아.
음,
왜냐면 너무 필요한 얘기긴 한데, 자식이 어떻게 그래, 부모가 어떻게 그래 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너무 필요한 얘기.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부모로서의 역할, 자식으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조금 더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우리가 조금 더 자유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냥 우리가 평생 부모님을 서포트 안 했던 건 아니잖아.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도 어느 정도 자립을 하고 나니까 그 자립을 바탕으로 지금은 부모님한테 사실은 하고 있는 거기는 한데, 어.
그치. 아, 좋은 얘기도 해줘야겠네. <laughs> 그치.
<laughs> 그치.
맞아. 실제로 그랬지. 그래서 우리가 그때 우리 둘이 했던 말이 뭐냐면 그때 이제 끊어낼 때 부모님에 대한 서포트를 끊어내면서 우리가 했던 얘기가
계속 그러자는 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 더 커졌을 때 그때 좀 더 넉넉하게 해드릴 수 있지 않겠냐.
어, 그렇지. 음, 음,
일단 지금 이 순간에는 되게 이기적으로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우리가 먼저 바로 서는 게 1번이다.
그치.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채워지고 나면 그때 원 없이 하자.
그렇게 우리가 살다가 어찌됐던가 우리가 서울에 왔고 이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서로 서로 각자 하는 일이 다르니까 하는 사업들이 조금 잘 돼서 이제 경제적으로 조금 더 풍요로워지니까 양가 집안에 차를 한 대씩을 사드렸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도 너무 행복했었고 이제 양가 부모님들도 너무 행복해 하셨고 그러니까 지금 조금 끊어내기 어렵더라도 조금 끊어내고 우리가 더 성장한 다음에 도와드리고 하는 게 서로의 삶에서 충분히 플러스 요인이 되니까 어렵긴 하지만 뭐 시도는 해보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아.